네, 안녕하세요. 부산에서 치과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치과의사 Ha jeongsik입니다. 임플란트 하시고 나서 말씀하시는 문제점 중에 하나는 원래 자기 치아보다 못하다라는 이야기를 진짜 많이 하세요. 자기 치아보다는 좀 힘도 좀 약하고 물리는 이질감도 좀 들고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자연치아와 다르게 임플란트는 충치가 먹지 않기 때문에 고통을 잘 못 느껴요. 그러다 보니까 다 괜찮으신지 알고 사용하시고 하는데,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잇몸 관리가 안 되거나 뭐 자기도 모르게 음식물이 좀 많이 껴서 잇몸이 많이 내려가고 그 상태에서도 또 모르고 있었다가 계속 붓고 이런 과정들이 반복되다가 나중에 한 번에 터지면서 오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. 일반적으로 한 팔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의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는데, 참 신기하게도 그 팔 밀리미터가 전부 다 뼈에 붙어 있지 않더라도 한 이, 삼 밀리미터 정도만 뼈에 붙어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아서, 이게 흔들린 다음에 오면 이미 늦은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. 잇몸이 이미 뼈가 다 녹아서 그냥 다시 심기도 힘들 정도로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옵니다. 요즘은 이제 임플란트 보철물 머리가 올라가고 나면 대부분을 지르코니아라는 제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상당히 강도가 좀 좋고 치아랑 다르게 좀 날카롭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세요. 음식이 좀 깨지는 느낌이 아니라 잘린다? 그 부분을 좀 낯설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. 임플란트는 고정이 돼 있죠. 치아 같은 경우에는 치주 인대로 어느 정도 잡혀 있어요. 이 차이가 되게 큰 게, 인대가 있기 때문에 인지 능력도 있고 음식물이 우리 입안에 들어오면 어느 정도 들어왔는지도 치아로 좀 느낄 수 있어요. 임플란트는 아예 느낄 수가 없죠. 넣었다 뺐다 하는 틀니가 아니라 고정된 틀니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그게 또 편할 수도 있습니다. 원래 자연치를 쓰시던 분들은 되게 많이 불편해 하세요. 반대로 틀니를 쓰시던 분들이 임플란트를 쓰시면 정말 만족해 하세요. 이미 좀 적응이 돼 있기 때문에 정말 만족해 하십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 임플란트 최대 단점은 자연치와 다르게 뭐 힘도 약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음식물이 정말 잘 껴요. 근데 임플란트와 임플란트 사이는 사실 그렇게 많이 끼지 않지만 임플란트와 자연치 사이는 정말 많이 껴요. 임플란트는 뼈에 완전히 고정이 돼 있고 자연치는 치주인대 때문에 조금씩 미세한 움직임이 허용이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치아는 조금씩 움직이고 임플란트는 고정이 돼 있으니 그 사이로 음식물이 들어왔다가 빠지지 않는 경우들이 제법 많이 나오죠. 환자분들은 이 부분을 되게 불편해 하세요. 그래서 막 음식물 좀 덜 끼게 공간을 더 줄여달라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, 저는 솔직히 잘 끼고 잘 빠지는 게 오히려 더 좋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. 보철물 새로 해서 덜 끼게 만든다고 해도 나중에 관리가 좀 안 되거나 해가지고 잇몸이 또 내려가면 또 공간이 생겨서 음식물을 또 끼게 될 거고, 관리를 잘한다고 하더라도 덜 끼니까 그런 상황에서 끼게 됐을 때는 진짜 빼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너무 빡빡해서. 때문에 그냥 어느 정도의 음식물이 끼고 빠지고 이거를 잘 관리해 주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임플란트 주위염은 의원성이 있고 이제 환자분의 관리에 문제가 있거나 할 때 발생할 수 있는데, 일반적으로는 이제 술자가 숙련된 사람이 아니라 뭐 임플란트를 뼈에 어느 정도 위치에 자리를 잡게 한다던가, 보철물을 빼낼 때 잇몸 모양을 제대로 만들지 못한다던가, 보철물과 임플란트를 연결하는 과정에서 치과 재료물들을 좀 확실하게 제거하지 못하고 남아있을 때 발생하기도 합니다. 환자분의 이제 관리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보통은 흡연, 습관적이지 않은 칫솔질, 음주, 당뇨 여러 가지 원인들이 주위염으로 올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. 네, 금방 말씀드렸듯이 의원성과 이제 환자분의 관리 영역이 있다라고 했는데, 다시 말하면 숙련된 술자에게서 임플란트 시술을 잘 받고, 그리고 그 이후서부터는 지속적인 관리와 귀찮더라도 병원을 한 번씩 내원하셔서 사진을 찍고 확인을 한 번씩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임플란트는 좀 이상적인 치아의 모형을 만들 수가 있죠. 치아는 아무래도 뭐 수십 년 쓰다 보면 마모도 되고 깨지기도 하고 변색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원래 내 치아가 좀 뒤틀려 있을 수도 있어요. 뭐 교정이 좀 필요한 상태이거나 내 턱 크기에 비해서 치아 크기가 너무 커가지고 약간 삐뚤삐뚤 날 수도 있고, 근데 이런 부분을 임플란트를 하면서 다 해소시킬 수 있어요. 이런 건 되게 큰 장점입니다. 이미 좀 틀어져 있는 교합 평면도 어느 정도 원래대로 좀 바꿀 수 있고, 한쪽으로만 좀 많이 씹히게 되는 상황이었으면 좀 양측성 교합으로 유도해낼 수도 있고, 그리고 심미적으로도 좀 더 좋은 형태로 만들 수도 있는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근데 아까 임플란트의 좀 단점을 많이 얘기했지만 사실은 그렇습니다. 자연치를 오래 쓰는 게 더 좋기 때문에 그래요. 임플란트는 자연치에 비해서는 단점이 좀 부각될 수밖에 없는 의료이기 때문에 자연치를 더 관리를 잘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. 자연치 관리가 이제 잘 안 되고 실패한 경우에 기능을 상실한 자연치를 끝까지 가지고 있어야 될 필요가 있냐라고 하면 저는 항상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임플란트의 장점이 자연치의 치열을 좀 변형시킬 수도 있고 심미적으로도 더 좋게 만들 수도 있고, 이게 환자분의 니즈와 잘 맞으면 임플란트는 정말 좋은 치료가 될 수 있거든요. 임플란트는 내 치아의 상실과 내 치아의 좀 단점들을 보완할 수 있는 궁극의 치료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이제 환자분한테 많이 설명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, 우리가 이제 잇몸뼈라고 하면 보통은 이제 기저골 위에 치조골이라는 게 있어요. 이 치조골이 치아를 잡고 있는 뼈인데, 이 치아가 없으면 치조골은 더 이상 기능을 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소실이 됩니다. 근데 그 사이에 임플란트를 넣어둠으로써 이 뼈는 계속 기능을 하기 때문에 계속 존재할 수 있는 거거든요. 때문에 치아가 상실됐을 때 최고의 대안은 당연히 임플란트죠. 브릿지로 해서 뭐 연결해가지고 그 공간을 메꾼다던가 넣었다 뺐다 하는 틀니 괜찮지 않냐 할 수 있는데, 그래도 내 뼈를 보존한다라는 느낌과 그 부분의 공간을 좀 채워 넣는다는 느낌은 임플란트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
비용적인 측면만 빼놓고 생각을 하면 요즘은 기술이 정말 좋아져서 어떤 상황에서도 웬만해서 임플란트는 할 수 있어요. 틀니를 하는 거를 뭐 부정적으로 보지는 않지만 그래도 임플란트를 할 수 있는 상황이면 임플란트가 더 좋은 치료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. 결국에 잇몸뼈가 치아가 없다 보니까 계속 소실될 거고, 틀니의 고정력은 점점 떨어지고, 그때마다 틀니를 수정해야 되고 뭐 바꿔야 되는데 뼈가 녹는 건 어떻게 막을 수가 없어요. 내가 아무리 유지를 잘한다고 해도 나의 뼈가 녹는 걸 막을 수는 없거든요. 치아가 없기 때문에. 그런 면에서 저는 임플란트가 더 좋은 치료라고 많이 생각을 합니다. 기저골 위에 있는 치조골은 치아를 감싸고 있는 뼈예요. 치아가 빠지고 나면 이 치조골은 수평 수직적으로 골손실이 무조건 일어나요. 이게 안 일어나는 분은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. 근데 틀니를 오래 쓰다 보면 당연히 이제 틀니는 잇몸을 압박을 하다 보니까 잇몸은 계속 힘을 받을 거고, 그 안에 있는 뼈는 녹는 속도가 틀니를 안 쓰는 것보다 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잇몸은 점점 두꺼워지고 안에 있는 뼈는 점점 녹고, 틀니 한 십 년, 이십 년 쓰고 오신 분들은 정말 뼈 이식도 많이 해야 되고 새로 만들어야 되는 뼈도 많고 임플란트 식립하기도 좀 까다롭습니다. 틀니에 너무 단점만 얘기를 했는데 요즘 기술이 좋아져서 웬만해서 다 심을 수 있다라고 했지만 정말 심기 힘든 분들도 있어요. 사고로 한쪽 뼈가 좀 많이 소실이 됐다거나 유전적으로 구순 구개열 때문에 이제 잇몸 라인이 좀 많이 다르다거나 뭐 이런 면에서 복합적으로 봤을 때 틀니는 그 다음 대안으로는 당연히 좋습니다. 사실 저는 브릿지는 요 사이 뼈가 너무 없어서 뼈 이식도 하기 힘들고 임플란트가 도저히 힘든 상황들이 가끔 있어요. 특히 앞니 쪽에서 좀 많습니다. 앞니 쪽은 좀 뼈가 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옆에 건강한 치아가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임플란트가 불가능하니까 브릿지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임플란트를 할 수 있는 상황이면 브릿지를 선호하지 않는 게 멀쩡한 치아 두 개를 깎을 수밖에 없거든요. 이런 부분에서 좀 아쉬워요. 사실 임플란트는 환자분들은 잘 심었는지 안 심었는지 잘 몰라요. 뼈 안에 있으니까 최종적으로 나오는 보철물 가지고 많이 평가를 많이 하시죠. 그래서 이것까지 잘 만들어 줬을 때 그때 임플란트가 진짜 좋은 기능을 한다고 하면 거의 자연치에 준하는 능력을 갖는다라고 얘기합니다. 근데 통계적으로는 자연치와 임플란트의 힘의 비율은 자연치가 백이면 임플란트 한 팔십 정도라고 얘기를 해요. 자연치랑 똑같이 백 퍼센트 같은 힘을 발휘한다라고 얘기하면 좀 그건 거짓말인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전체 임플란트 뭐 이런 식으로 오면 위에 틀니 쓰시고 아래 자연치 이렇게 있는데 자연치 부분이 뭐 좀 약해서 좀 빼고 여기를 임플란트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저는 그런 분들한테 좀 권해드리는 거는 힘의 균형이 좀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많이 해요. 틀니는 자연치에 비해서 힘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위에 임플란트를 하실 게 아니면 아래도 전체 임플란트를 권해드리지 않아요. 위에 틀니를 쓰고 계시면 아래 그냥 그러면 임플란트 한두 개 해서 임플란트 틀니를 쓰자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. 오히려 위에는 틀니, 아래는 임플란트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틀니가 더 과도한 힘을 받아서 치조골의 흡수가 더 빨리 일어나요. 그럼 위쪽에 있는 틀니는 계속해서 이제 불편하게 되죠.
술, 담배는 수술 직후에 길게는 한 달은 좀 참으라고 많이 말씀드려요. 술은 드시고 나면 관리 못 하시고 주무시는 경우가 많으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 안 좋은 것 같고, 염증이 좀 많은 분들도 술을 드시면 좀 관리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. 치아가 뭐 많이 흔들린다거나 아니면 뭐 신경치료를 받을 정도로 뿌리 끝에 염증이 있다거나 뭐 이런 분들한테는 또 술은 좋은 식품은 아니죠. 내 친구는 담배 폈는데 괜찮던데? 뭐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확률이란 게 딱 그런 것 같습니다. 나한테 일어나면 그냥 백 퍼센트잖아요. 그 책임을 본인이 질 수밖에 없어요. 그런 것들 때문에 이때까지 문제가 생겼던 거일 수도 있잖아요. 술, 담배를 도저히 못 참고 하면 안 되냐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우스갯소리로 좀 그런 말씀 많이 드려요. 아, 그러면 저희 병원에서 자주 뵙게 될 거라고, 회복 기간도 훨씬 길어질 거라고. 저희는 뭐 병원에서 자주 뵈서 좋기는 한데 환자분이 좀 싫으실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은 드려요. 뭐 오돌뼈 뭐 이 정도? 근데 사실 저는 진짜 그냥 골고루 제일 잘 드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오돌뼈나 이런 거는 너무 딱딱하고 그냥 뼈잖아요. 이런 부분 때문에 안 좋다고 한 거고, 앞니로는 사실 그냥 뭔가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 좋다인 거지, 뭐 하고 싶으면 하셔야죠. 근데 예전처럼은 사용하기는 힘들다 정도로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맵고 짠 거는 자연치일 때도 안 좋습니다. 약간 너무 자극적이고 잇몸을 달아오르게 하거나 뭐 이런 음식들은 그때는 좀 회복에 도움이 안 될 수 있어요. 제가 아까 피해야 될 음식에서 딱딱한 거나 뭐 이런 거를 좀 피해야 된다고 해서 그렇다고 부드러운 것만 드시라는 것도 아니기는 해요. 진짜 골고루 잘 드시고 좋은 영양소를 섭취하는 게 잇몸 건강에 무조건 좋습니다. 회복할 때는 당연히 더할 나위 없죠. 그 외에는 저는 다양한 음식 다채롭게 드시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단 앞니로는 뭔가를 잘라 드시지 말라고 많이 말씀드려요. 이제 임플란트로 바뀌게 되면 앞니는 좀 심미적인 영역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. 앞니로 면을 끊어 먹는다던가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임플란트는 쿠션감이 약해서 충격 완화 효과가 되게 적어요. 앞니는 혀로 밀기만 해도 앞니가 조금씩 밀린다, 어렸을 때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. 이게 치축이 완전 달라요. 어금니는 거의 위아래 수직적으로 좀 부딪히면 앞니 쪽은 위에는 좀 대각선이고 아래는 수직이기 때문에 아래서 계속 쳐버리면 위쪽에 있는 임플란트는 수평적으로 힘을 좀 많이 받거든요. 이렇게 되면 위쪽 임플란트가 많이 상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앞니 쪽 교합은 우리가 너무 타이트하게 만들어 드리지도 않아요. 나중에 문제가 될 여지가 커지기 때문에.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앞니 부분이 드시다가 좀 흔들렸다, 뭐 드시다가 깨졌다, 돌 씹어 먹는 거 아니고서야 그렇게 순식간에 일어나지는 않아요. 사실 이게 계속 반복해서 안 좋아졌다가 그날이 계기로 더 안 좋아진 케이스일 거예요. 많이 오셨던 분들 중에 뭐 앞니가 뭐 갑자기 흔들렸다 그 보면 아랫니랑 이상하게 거기가 좀 세게 닿고 있다던가 아랫니 위에 하나가 좀 튀어나와서 이 부분이 유독 좀 간섭이 많이 일어났던가 이런 케이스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통증이 가끔 있는 경우가 아니라 반복적으로 어떤 행동을 할 때 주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통증이 나온다고 하면 무조건 내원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임플란트가 좀 흔들리거나 겉도는 느낌이 난다, 뭐 얘가 뱅뱅 돌아요 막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. 임플란트를 체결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구조물들이 많아요. 그 중에 하나가 풀렸을 수도 있어요.
때문에 그래서 바로 병원을 가시는 게 좋아요. 이게 단순히 풀리기만 했으면 가서 조이고 하면 돼요. 근데 이거를 냅두게 됐을 때 그 안에서 뭔가 파절이 일어날 수도 있고, 결국엔 이 흔들리는 과정에서 잇몸뼈가 녹는 과정이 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웬만해서는 좀 번거롭더라도 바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임플란트 비용 차이가 많이 나는 건 급여가 아니라 비급여이기 때문에 병원마다 측정한 그 난이도도 다르고 술식도 다르고 뭐 제품이 다를 수도 있고 좀 더 세분화해서 비용을 받는 병원이 있을 수 있고요. 전체적으로 하나로 통틀어서 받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치조골 이식이나 이런 부분이 좀 생각하는 부분이 달라서 일어나는 일이기도 해요. 이제 치아를 뽑고 나면 치조골의 소실은 항상 뒤따르기 마련인데, 좁아진 뼈에 그냥 맞춰서 심는 분들도 있고, 그냥 원래 이제 뼈 외형대로 좀 뼈를 만들어서 심으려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. 이런 부분들이 환자분의 니즈와 잘 맞아야 돼요. 그러니까 본인은 도저히 너무 뼈 이식하기가 싫어. 그러면 이제 그런 병원을 좀 찾아갈 수밖에 없죠. 이런 부분에서 항상 비용 차이가 발생하고 전체적인 치료 계획도 달라지고 하는 것 같아요. 임플란트를 피하는 분은 보통은 좀 두 개인 것 같아요. 그냥 치과가 정말 무서워서 모든 치아가 망가질 때까지 잘 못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. 두 번째는 당연히 좀 비용이죠. 어느 쪽으로 좀 비중이 더 크냐라고 하면 비용 쪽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요. 공포심 때문에 오시는 분들은 뭐 요즘은 의식화 진정, 수면 치료도 많이 하고 있어서 좀 그 부분은 좀 많이 줄일 수 있는데, 비용적인 부분은 저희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어서 미루다 보면 이거 하나 흔들리는데 무서워서 그래서 왼쪽으로만 좀 씹었다. 근데 이렇게 또 편향되게 한쪽으로만 씹다 보면 그 부분도 망가질 수도 있고, 그러다 보면 이제 왼쪽도 잘 안 돼서 씹을 공간이 없어지니 그때 이제 오시면 좀 많이 늦죠. 사실 딱 치료가 그런 것 같아요. 뭔가 증상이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있을 때 한번 체크하는 게 전혀 나쁜 습관은 아닌 것 같아요. 잠깐 오셔서 보기만 해도 나중 되면 훨씬 세이브할 수 있죠. 아픈 다음에 오면 좀 늦었다고 생각을 많이 해요. 관리를 좀 잘 하시는 분들은 여섯 달 말씀드리고요. 잇몸이 좀 많이 망가져서 수술을 하셨던 분들이나 자신이 없어 하시는 분들은 세 달마다 꼭 내원하라고 말씀드립니다. 지속적인 관리가 귀찮지만 임플란트 하실 때 비용이 정말 많이 들고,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 관리를 잘해서 그 부분들을 세이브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오셔도 좋고, 앞으로도 잘 씻기 위해서는 꼭 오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무조건 치실, 치간, 칫솔 요거 두 개를 잘 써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칫솔질은 이제 잇몸 치아 사이나 뭐 임플란트와 잇몸이 맞닿는 경계를 잘 닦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근데 또 치실은 엄청 귀찮죠. 귀찮기도 하고 좀 많이 해보지 않으면 자기가 사용하기 힘들기도 하고, 근데 시간 투자를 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. 내가 관리를 잘하면 사실 치과를 갈 필요가 없어요. 저희도 막 한 세 달이나 이렇게 주기로 오시다가 너무 관리가 잘 되는데 하는 분들은 여쭤봐요. 그럼 치실 항상 쓰시고, 그런 분들은 제가 여섯 달 주기로 보자고 하기도 하고 일 년에 한 번씩 오자고 하기도 해요.
나라에서 받는 지원금은 이제 육십오 세 이상 어머니 아버님들은 이제 임플란트 두 개까지는 지원이 되는데, 그 외에 나라에서 받을 수 있는 지원은 사실 없고 사보험으로 해서 좀 보장을 받으셔야 돼요. 집안 내력상 뭐 좀 잇몸이 좀 좋지 않다, 내가 봤을 때 내 잇몸이 좀 좋지 않은 것 같다, 그러면 좀 사보험을 가입해서 이 부분으로 좀 혜택을 많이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위턱뼈를 상악이라고 하고요, 아래턱뼈를 하악이라고 해요. 치조골의 손실이 일어났을 때 수평적인 좀 증대는 어느 정도 할 수 있지만 수직적인 증대는 정말 쉽지 않거든요. 뼈를 진짜 엄청 넣어야 일, 이 밀리미터 좀 올라가려나? 이 정도의 뭐 차이가 있는데, 뼈를 증대할 수 있는 되게 자유로운 공간이 있어요. 그 부분이 이제 상악동이라는 공간입니다. 코와 구강내를 연결해주는 통로 중에 하나인데, 위턱뼈 광대 안쪽으로 해서 코 옆에 있는 비어있는 공간이에요. 이 공간이 농이 차면 이제 축농증이 되고 여러 역할을 많이 하는 부분인데, 이 부분이 좀 비어있다 보니까 위턱뼈에서부터 접근을 해서 그쪽의 공간을 열어서 막을 들어 올리고 뼈 이식을 해요. 그리고 나서 뼈 부분을 membrane으로 좀 덮어놓고, 그리고 잇몸을 잘 꼬매면 안쪽에 있는 공간이 혈행 공급이 잘 되면서 뼈가 되게 잘 생겨요. 이 술식을 상악동 거상술이라고 하고, 이때 넣는 뼈의 양은 일반적인 뼈 이식보다 훨씬 많이 넣었습니다. 근데 왜 이렇게까지 뼈를 만들어야 되냐? 그러니까 임플란트를 심을 공간이 없어서. 어느 정도의 고정력이 나오려면 일, 이 밀리미터 정도의 뼈로는 안 돼요. 적어도 한 사, 오 밀리미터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, 가끔 이제 틀니를 오래 쓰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 상악동이라는 공간이 너무 크신 분들도 있거든요. 위턱뼈는 좀 부족한데, 이런 분들은 임플란트를 심으려고 하도 원래 정상적인 길이 한 팔 밀리미터 정도를 심고 나면 상악동 공간을 그냥 뚫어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. 이게 나중 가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. 상악동 공간 안에 임플란트 하나가 딱 들어가 있으면 세균이 증식할 수도 있고 축농증이 생길 수도 있고 코에서 이상한 냄새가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저는 봤어요. 이런 부분을 막기 위해서 막을 들어 올리면서 임플란트가 들어갈 공간에 뼈를 만들어서 그 부분을 좀 튼튼하게 하는 거죠. 저는 실제로 이제 의사라면 자기만의 치료 컨셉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 부분을 이제 환자한테 강요를 할 수도 있지만 환자분이 원하는 부분으로 좀 따라가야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어금니 쪽이나 뼈 이식 부분에선 제 생각을 많이 관철을 하는 편입니다. 뼈가 부족한 부분은 뼈를 만들어서라도 더 튼튼하게 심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좀 진행을 많이 하고 있어요. 두 개가 좀 다 잘 맞아야 되는 것 같아요. 실력도 좋지만 비용도 좀 합리적인 이런 부분으로 잘 찾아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비용이 내 실력을 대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 주머니 사정도 생각하면 합리적인 곳을 가야 된다고 보고, 그렇다고 실력이 없는 곳을 가면 안 되잖아요. 어떻게 심어놓을지 모르니까 좀 많이 심어놓은 곳, 많은 경험이 있는 곳, 이런 곳들을 가면 뭐 좋은 결과를 가지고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반대로 비용이 비싸다고 해서 실력이 엄청 뛰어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저희는 많은 식립 개수를 바탕으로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요. 이런 경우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좋고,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생각해낼 수도 있고, 그리고 같은 케이스더라도 받아들이는 난이도가 좀 다를 수 있어요. 제 입장에서는 심플 케이스다, 편하게 할 수 있는 수술이다 하는데 어떤 사람한테는 되게 복잡한 수술이 될 수도 있고, 이런 부분들이 다 차이를 만들어낸다고 생각해요.
저희가 식립 건수로 이제 환자분한테 저희는 많은 경험을 했다라고 어필을 많이 하죠. 보여줄 수 있는 게 특별히 없잖아요. 결국엔 소개 환자분들이 많이 오게 돼요. 여기서 하고 만족을 하셔서 이런 분들한테는 저희가 진료적인 증명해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뭐 내가 처음 가는 병원인데 이곳이 잘한다 못한다는 상담하는 분의 태도에서 판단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처음에 예진을 보는 원장도 그렇지만 중간에 상담을 해주는 사람도 그렇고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, 분명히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좀 많이 보고 판단하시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. 당연히 학력도 중요하죠. 근데 많이 한 사람을 이기는 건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만큼 많은 시간을 투자했어요. 그걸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 이제는 어떤 케이스를 만나도 비슷한 결과로 비슷한 시간 내로 할 수 있게 됐어요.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환자분들마다 뼈의 상태도 다르고 잇몸의 상태도 다르겠지만 그래도 비슷한 결과를 나오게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능력인 것 같아요. 저는 그럴 자신이 있어요. 그럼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